샬롬, 말씀 읽어주는 김기웅 목사입니다. 오늘도 기대하는 마음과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삼십 절부터 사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나는 단 하나도 내 마음대로 할 수 없다. 나는 먼저 귀 기울여 듣고 그런 다음 결정할 뿐이다. 너희는 내 결정을 신뢰해도 좋다. 내가 내 마음대로 하지 않고 오직 지시받은 대로 하기 때문이다. 내가 내 자신을 위해 말한다면 그 증언은 헛될 뿐 아니라 나의 이익을 위한 것이 되고 말 것이다. 그러나 나를 증언해 주시는 분은 따로 계시다. 그분은 모든 증인 가운데 가장 믿을 만한 증인이시다. 게다가 너희는 모두 요한을 보았고 그의 말을 들었다. 그가 나에 관해 전문적이고 믿을 만한 증언을 해주지 않았느냐. 그러나 내가 너희의 지지를 얻으려고 하거나 한낱 사람의 증언에 호소하려 하는 것은 아니다. 내가 이렇게 말하는 것은 너희로 구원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요한은 밝게 타오르는 횃불이었고 너희는 한동안 그의 밝은 빛 속에서 기쁘게 춤을 추었다. 그러나 참으로 나를 증거하는 증언, 요한의 증언보다 훨씬 뛰어난 증언이 있다. 아버지께서 나에게 이루라고 맡겨주신 일이 바로 그것이다. 내가 이루려고 하는 이 일이 아버지께서 실제로 나를 보내셨다는 것을 증언해 준다. 또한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도, 아버지께서도 나를 증언해 주셨다. 그러나 너희는 이 점을 놓치고 말았다. 너희는 그분의 음성을 들은 적도 없고 그분의 모습을 뵌 적도 없다. 너희의 기억 속에 그분의 메시지가 하나도 남아있지 않은 것은 너희가 그분의 신분의, 심부름꾼을 진정으로 받아들이지 않았기 때문이다. 너희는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으리라는 생각에 늘 성경에 파묻혀 지낸다. 그러나 너희는 나무를 보느라 숲을 놓치고 있다. 이 성경 전체가 나에 관해 기록된 것이다. 그런데 내가 너희 앞에 이렇게 서 있는데도 너희는 생명을 원한다고 하면서 정작 나에게서 그 생명을 받으려고 하지 않는다. 나는 사람들의 인정을 받는 데는 관심이 없다. 왜 그런지 아느냐? 내가 너희와 너희 무리를 잘 알기 때문이다. 나는 너희의 행사 일정에 사랑이 없다는 것을, 무엇보다 하나님의 사랑이 없다는 것을 안다. 내가 내 아버지의 권한을 가지고 왔으나 너희는 나를 쫓아내거나 피하기만 한다. 만일 다른 누군가가 으스대며 왔다면 너희는 두 팔 벌려 그를 맞았을 것이다.
너희가 서로 자리 다툼을 벌이고 경쟁자들보다 상석에 앉으려 하고 하나님을 무시하는데 시간을 다 허비하면서 어떻게 하나님과 함께하는 곳에 이르기를 기대하느냐. 그러나 내가 내 아버지 앞에서 너희를 고발할 것이라고 생각하지 마라. 너희를 고발할 이는 너희가 그토록 의지하는 모세다. 너희가 모세의 말을 진실로 믿었더라면 나를 믿었을 것이다. 그가 기록한 것이 나를 두고 한 것이기 때문이다. 너희가 그의 기록도 진정으로 받아들이지 않는데 어떻게 내 말을 진정으로 받아들일 것이라고 기대할 수 있겠느냐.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함께 묵상하지 않았던 토요일과 주일의 말씀을 간략하게 이야기하고 오늘의 본문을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요일은요, 오 장 일 절부터 십오 절의 말씀으로 삼십팔 년 된 병자 치유 사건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일 절부터 오 절은요, 사건 전체의 배경을 설명하고 있고, 육 절부터 구 절은 삼십팔 년 동안 병을 앓은 자를 치유하는 그 과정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고요. 십 절부터 십오 절은 치유 과정 이후 사람들의 반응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주일은요, 오 장 십육 절부터 이십구 절의 말씀으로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친 이후 벌어졌던 유대인과의 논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십육 절부터 십팔 절은 예수님과 유대인 간의 안식일 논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요. 십구 절부터 이십구 절은요, 예수님과 하나님과의 관계성에 대해서 그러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즉, 예수님이 하시는 모든 일은 아버지이신 하나님의 일이시며 그분의 뜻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말씀하고 계세요. 이러한 배경 아래 오늘의 본문이 이어집니다. 오늘의 본문은요, 내용상 두 부분으로 나눠서 생각해 볼 수 있어요. 먼저 첫 번째, 삼십 절부터 사십 절 예수님에 대한 증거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정체성과 사역에 대해 증언하기 시작하세요. 우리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삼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만일 나를 위하여 증언하면 내 증언은 참되지 아니하되 라고 말씀하세요. 신명기 십구 장 십오 절을 보면요, 법정에서 증언의 효력을 얻기 위해서는 두세 사람의 증언이 필요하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관점 아래서 예수님은 자신의 정체성과 사역에 대해서 스스로 이야기하면 이것은 어, 참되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에 대해서 이야기할 그 증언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기 시작하시는 거예요.
첫 번째 증거는 바로 요한입니다. 우리 삼십삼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너희가 요한에게 사람을 보내매 요한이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였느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요한은 진리에 대해서 증언하고, 증언하러 온 선지자로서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이 말씀하신 메시아임을 증언하였습니다. 사실 예수님은요, 삼십사 절의 기록과 같이 어, 사람에 대한 증언이 필요 없는 분이셨어요. 하지만 유대인들이 세례 요한을 선지자로 믿었기 때문에 그들의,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들을 구원에 초청하시기 위해서 이러한 목적으로 요한의 증거를 소개하고 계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렇듯 예수님은요, 연약한 자들을 세우시기 위해서 자신에게 필요하지 않는 일들을 하시면서 살아가셨어요. 나에게 이 일이 굳이 필요하지 않지만 믿음이 연약한 자들을 세우시기 위해서 자신에게 필요하지 않은 일들을 감당해 내셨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이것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걸어가셨던 그 길을 쫓아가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도 우리에게 유익이 되지 않고 우리에게 불필요할지라도 믿음이 연약한 자들을 세울 수 있다면, 연약한 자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할 수 있다면 우리의 불편을 조금 감당해내는 그런 복된 삶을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증거는 예수님이 행하셨던 표적이에요. 우리 삼십육 절의 말씀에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게는 요한의 증거보다 더 큰 증거가 있으니 아버지께서 내게 주사 이루게 하시는 역사, 곧 내가 하는 그 역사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것이요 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예수님이 행하신 일 그 자체가 예수님의 메시아 되심을 입증하기에 충분했다라는 겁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찾아왔던 니고데모는요, 예수님 앞에 이렇게 고백했어요. 우리 요한복음 삼 장 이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밤에 예수께서 와서 이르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라고 고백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보여주셨던 이 그 삶, 예수님이 하셨던 그 표적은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을 증명하기에 충분했다라는 거예요. 세 번째 증거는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삼십칠 절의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또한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친히 나를 위하여 증언하셨느니라. 너희는 아무 때에도 그 음성을 듣지 못하였고 그 형상을 보지 못하였으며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공관복음, 이것이 무엇이냐? 마태, 마가, 누가입니다. 이 공관복음은요, 예수님이 세례를 받고 물에서 나올 때에 하나님이 음성을 통해서 예수님이 자신의 아들로 확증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에 대한 기록은요, 마태복음 삼 장 십칠 절, 마가복음 일 장 십일 절, 누가복음 삼 장 이십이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들을 다시 한번 찾아보시면서 읽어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번째 증거는요, 성경의 기록입니다. 우리 삼십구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을 줄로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성경의 가르침에 무지했던 것은 결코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성경에 대해서 잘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문제는 무엇이냐? 그것대로 믿지 못하고 자신의 필요대로 성경을 읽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계적인 성경학자였던 윌리엄 바클레이는요, 이 부분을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봐 드릴게요. 그들은 성경을 닫힌 마음으로 읽었다. 그들은 성경을 읽을 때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기 위해서 읽은 것이 아니다. 자신의 입장을 지지하기 위한 논증을 찾고 자신의 신앙을 해명하기 위해서만 읽은 것이다. 그들은 사실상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자기네들의 사상을 사랑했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메시아라는 증언을 하는 것들이요, 많이 있었지만 유대인들은 그것들을 믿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이 말씀 앞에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수많은 메시지들이 있어요. 우리는 그것들을 온전히 받아들이고 있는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사인을 바르게 깨닫고 있는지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입니다. 사십일 절부터 사십칠 절 예수님을 배척하는 유대인들을 향한 탄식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이렇게 많은 증언들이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 메시아라는 사실을 증거함에도 불구하고 자신을 배척하는 이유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사십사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서로 영광을 취하고 유일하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광은 구하지 아니하니 어찌 나를 믿을 수 있느냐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이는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사람들에게 존경과 찬양받는 것을 인생의 목표로 삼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로부터 온 예수님을 알아볼 수 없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렇게 이야기하세요. 사십오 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를 아버지께 고발할까 생각하지 마라. 너희를 고발하는 이가 있으니 곧 너희가 바라는 자 모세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들은 모세를 가장 위대한 선지자라고 생각하면서요, 자신들은 모세를 가장 존경하고 또한 모세의 율법을 철저히 지키며 살아간다라고 자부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요, 역으로 그들이 존경하는 모세, 그리고 그들이 목숨을 다해 지켰던 율법을 통해 그들의 거짓된 모습이 밝혀진다라고 이야기하고 계시는 거예요. 고발하는 이가 있으니 곧 너희가 바라는 자 모세니라. 이 말뜻은 무엇이냐? 이는 검사가 죄인들을 추궁하여 죄를 밝혀내고 기소하는 것처럼 모세가 유대인들을 고발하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모세는 율법을 통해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신명기 육 장 사 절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아 들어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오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라고 명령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처럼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또한 모세는 메시아를 예언했습니다. 신명기 십팔 장 십오 절의 말씀이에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 네 형제 중에서 너를 위하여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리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을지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모세가 증언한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그들이 그토록 존경했던 모세, 그리고 자신들의 목숨을 다해 지키던 율법에 의해 이제는 하나님 앞에 고소를 당하는 처지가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우리는 어떠한 모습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까? 유대인들과 같이 우리의 만족과 유익을 쫓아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의 모습을 돌아보며 우리의 신앙의 모습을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점검하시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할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단 한 번도 자신의 마음대로 살아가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말씀 앞에 멈춰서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고 그분의 뜻을 따라 나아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증언하고 계시는데 이 증언은 수많은 증거들이 있었음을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말씀을 통해서, 요한을 통해서, 예수님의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통해서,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증언하였는데도 우리는 그것을 알아보지 못했고 발견하지 못했고 믿지 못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주님이 주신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읽으며 가슴으로 새기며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메시지를 바르게 분별하며 깨닫는 주의 모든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의 욕심과 욕망을 위하여 말씀을 사용하고 있지는 않았는지 우리의 삶의 모습을 돌아보기를 소원하오니 주님, 그랬다면 회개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온전히 하나님의 뜻을 쫓아 살아가는 주의 모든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이 새로운 한 주도 매 순간 주님의 말씀과 동행하며 하나님과 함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하고, 때로는 넘어짐이 있고 때로는 정말로 포기하는 때도 있지만 하나님 앞에 다시금 일어나는 주의 모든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새로운 한 주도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동행하며 행복한 하루하루를 보내기를 소망합니다. 저는요, 또 내일 만나도록 할게요. 사랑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면서 오늘 하루도 힘내세요. 우리 내일 만나요. 안녕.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